오! 우와, 크다. 우와, 우와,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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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와. 자, 사지. 이야, 사지, 사지. 안녕하십니까, 마팍입니다. 오늘 제가 청산도 1차 갈치 낚시하고 있습니다. 원래 제가 <laughs> 갈치 잡으러 온 건 아닌데 혹시나 해서 채비를 챙겨왔더니 갈치가 나오고 있더라고요. 뒤에 저 보이시죠, 그죠? 자, 이 갈치 낚시하는 배 같아요. 자, 오늘도 화이팅 해보겠습니다. 화이팅! 4초, 5초, 6초. 조금 초저녁이긴 한데 지금 한 6시 반 될지 모르겠네요. 어제도 보니까 초저녁에는 입질이 안 들어오고요. 보니까 아마 이게 물때하고 상관이 있는 것 같습니다. 물때. 물이 수심이 바닥일 때는 입질이 안 들어왔다가 수심이 어느 정도 차고 한 초들이 좀 지나기 시작하면 그때부터 입질이 들어왔던 것 같습니다. 이제 어제에 비해서 오늘은 날씨가 엄청 따뜻합니다. 장난 아니게 따뜻합니다. 어제는 조금 추운 듯한 느낌이 있었다면 오늘은 늦가을? 요 정도? 옷을 따뜻하게 입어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늦가을 그 정도 느낌이 있습니다. 지금 어제 보니까 초들 때 같은 경우는 수심을 지금처럼 5초, 둘, 셋, 넷, 다섯 요 정도 해서 쭉 당겨 보니까 입질이 있었던 것 같고요. 만조가 되니까 한 10초, 8초, 하여튼 중들 이상 되니까 그 정도 하니까 입질이 들어왔던 것 같아요. 근데 중요한 건 꽁치에 반응을 잘하네요.
이야, 살짝 폴링 됐을 때, 오늘 좀 활성도 어제보다 나은 것 같은데 느낌이. 어제는 진짜 수심청도 다양했는데 오늘은 보니까 와, 둘, 셋, 넷. 자, 이렇게 하면 그럼 lift pole을 빨리 운용해 볼까? 왔다. 그렇지, 그렇지. 와, 오, 묵직하다. 이야, 이럴 때는 빨리빨리 잡아내야 돼. 와, 오늘은, 야, 오늘은 40초다. 제 예상은, 우와! 우와! <laughs> 너무 좋아하면 안 되는데, 너무, 아, 왜 기분이 좋지? 와, 크다. 그냥, 바로 그냥 3.5 이상이네. 와. 자, 첫 번째 한번 계측해 볼까? 와, 이거 거의 한 3.6지? 와, 자, 오늘 끝났네. 끝났어, 오늘. 야, 이상 오늘 날씨 좀 따뜻하더니 얘들이. 아, 어제는 막 입질을 받는다고 막 상당히 힘들었는데 오늘은 와. 와, 먹었어, 먹었어. 불을 더 어둡게. 둘, 셋, 넷. 너무 정면이다 보니까 내가 볼 때는 불 바깥쪽에서 입질한 놈들이 지금 물고 있어. 물어. 그렇지, 강하게. 계속 당겨야 돼, 이거는. 집착하게. 왔다! 아, 이번에 진짜 잡았다. 아, 와.
와, 오, 우와, 크다. 우와, 우와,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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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와. 자, 사지. 야, 씨. 이런 놈들 그렇게 예민하나. 와, 와. 오른쪽으로 약간. 그냥 이게 릴링하면 안 먹네. 더 예민해서. 예민하면 극예민이라고 해야 되는 게. 맞다. 먹었어. 맞다. 와. 와, 훨씬 재밌다. 와, 이 뭐야, 이거. 와. 와, 이런. 너도 내가 잡아내는구나. 아니, 얘들이, 아, 이거 또 어제, 이것도 삼진은 넘지만 이게, 아, 이런 놈, 네. 지금 이런 것 같아요. 지금 꽁치를, 입질을 유도하기 위해서 꽁치를 유지하면서 입질이 왔을 때 인내를 가지고 대기하면서 먹도록 유도하는 거, 먹게끔. 와, 씨. 극도의 인내심 테스트, 진짜. 왔다. 가라. 먹어, 먹어. 먹어라, 먹어라. 먹을 수 있잖아, 먹어봐. 아, 봐라, 이게 물고 그냥, 안 먹어, 안 먹어. 됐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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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이거 애긴데 갖고 싶더라. 와, 씨. 와, 이렇게 예민한 놈. 와! 와! <laughs> 야, 사지, 사지. 야, 그냥, 어? 아, 아이씨. 에이, 에이. 에. 와, 완전 완벽한 성체네. 와.
왔다. 먹어라 좀 제발. 물고만 있지 말고. 먹어. 와. 왔다. 그렇지. 와, 이 먹어, 이 먹어. 아. 그렇지. 텐션을 유지해. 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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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닥 쪽 얘들. 이야. 어? 왔다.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쪼온다, 쪼온다, 쪼온다. 와. 야, 한 마리 따라왔다. 도망간 놈이 있었고. 와. 야, 도망간 놈이 잡혔다. 와. 와. 우후. <laughs> 왔다, 왔다. 먹어. 먹어라. 먹어. 그렇지. 야, 와. 와, 빠졌다. 씨. 아, 내 갈치. 왔다, 왔다. 겁나게 안 먹네. 겁나게 안 먹어. 왔다. 그렇지. 또 빠질까봐. 올려, 올려. 어. 아, 이 사이즈가 좀 무지하게 작은 게 나왔는데. 아, 그래도 2.5G 이상 잡았어. 왔어. 아, 와. 야, 숨어있다, 숨어있다. 와. 어. 아, 바닥에 숨어있다, 바닥에. 아, 바닥에 숨어있어. 와.
왔다. 뭐야, 잘린 놈이네, 이거. 와. 아. 왔다. 와, 씨. 아, 사이즈가, 힘은 좋은데 사이즈가 아쉽다. 와. 와. 한참. 또, 아, 좀 작다. 와. 아, 그래도 왔다. 이? <laughs> 잘린 놈. 와, 이런 애들이 들어와. 와. <laughs> 손질할 필요 없네. 대가리만 댕강 잘라보면 되겠네. 응? 왔다. 아, 오, 쉣. 오, 왔다, 왔다. 아, 엄청나다, 엄청나. 와. 어우, 크다. 왔다. 어우, 뭐야, 이거. 폴링 바이트인데. 어우. 아, 짧은 놈이다. 아, 오늘따리. 와, 크다. 크다라는 말보다 두껍다. 와. 오늘따리 <laughs> 반토막이 왜 다, 꼬랑지 손질할 필요는 없겠네. 반똥가리들이 잡혀. 왔다. 우와. 도다리. 우와. 뭐야, 이게 도다리야, 뭐야. 광어 새끼야, 도다리야. 와. 우와.
깜짝이야. 아씨. 아, 이 똥가리들이. 날씨가. 알았어, 알았어. 어. 왔어, 왔어, 왔어. 왔어! 어. 야, 끌려 나온다. 아. 와. 아. 아. 와. 로드에 부담이 간다, 커서. 어. 나라, 빨리. 그렇지. 어? 왔다. 왔다, 왔다, 왔다. 먹어라. 왔다. 아. 아. 어. 또 갑자기 또 연타로 나오네. 어. 와, 이 볼락대는 힘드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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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로드, 씨. 어. 오, 씨. 어. 아이고, 씨, 크다. 와, 때깔 봐, 때깔. 오, 씨. 뱀같이 꼬물꼬물하네, 뱀같이, 와. 그래, 와. 왔어. 어우, 씨. 엄청나다, 이거. 아, 아. 와, 이봐라. 똥가리 난 것도 사지다. 와, 거의 사지다, 완전. 3.9지. 이게 생긴 게 달라, 생긴 게. 아, 왔어. 와, 와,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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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초 슬로우 릴링에. 야, 마지막에 탐했다, 진짜. 들어야겠다. 툭 세게, 세게. 왔다, 왔다, 왔다. 와, 왔어, 왔어. 와, 와, 사이즈는 죽이네. 아, 초 예민. 아, 너무 빨리 했다. 완벽하게 끌고 들어갈 때까지 가만히 있어야 되는데. 왔다! 왔어, 왔어. 삼치가 있다고요? 어우, 크다. 사지. 사지요, 사지. 사지, 사지. 와, 확실한 사지네. 아. 왔어, 왔어. 어우. 어쩌다, 어우씨. 한 마리 있다. 와. 뭐야. 와. 어우. 와, 이 똥가리들. 와. <laughs> 사지다, 사지. 사지, 사지. 사지, 사지, 사지. 와, 머리통 봐. 와, 이거는 인정해야 되겠다, 이거. 봐봐. 와. 와, 이거 봐, 이거. 귀엽게 생겼네. 아이고, 아이고, 미안해. 이제 가자, 집에 가자. 너는 우리 집에 가야 돼. 집에 누군가 너 기다리고 있어. 아이씨, 어디 대가리를. 자, 오늘 낚시를 종료하고 집으로 갈 예정입니다. 자, 오늘의 주인공. 자, 2023년 마지막 갈치 한번 시식해보고, 진짜 너무 맛있더라고요. 제가 현장에서도 먹었는데 현장에서 바로 먹으니까 엄청난 맛이더라고요, 진짜.
음.
자, 한번 시식해보도록 할게요. 자, 네.
나 하기 전에 웃기지? 또 혼날 것 같아.
웃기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알겠어요.
자, 잠깐만. 와.
짠!
그치. 와.
완도산갈치입니다.
와. 이거. 두께가 장난 아니네. 3.5D 이상만 썰었거든요. 두께도 엄청나, 진짜. 자, 먹어봐.
이렇게.
먹어봐.
이제 먹는다.
드셔보세요.
오케이, 바리.
자, 맛 표현하지 말고 그냥 네가 하고 싶은 얘기 마음대로 해.
<laughs>
이미 맛있은 줄 아니까.
진짜 맛있다.
근데 이게 지금 기존에 이게 갈치 추울 때 먹는 갈치가 엄청나게 맛있지, 그지?
음.
약간 달달구리, 그 다음에 쫀득쫀득, 그 다음에 담백하고, 그 다음에 광어회 맛, 이런 맛도 나기도 하고, 그지?
광어 더하기 우럭 같은 느낌?
그래, 하여튼, 와, 이런 맛은 처음이었어. 이런 게 추울 때 잡으면 이런 맛이 나는구나.
나 원래 갈치 안 좋아하는데 얘는 확실히 맛있다.
그렇지, 그지?
응, 확실히 맛있다.
완전 다르다, 그지? 먹어.
갈치회 비려서 못 먹을 것 같아 이런 생각은 얘가 없애주는 것 같아.
그렇지. 완전 그 느낌이 완전 다르잖아.
진짜 광어 더하기 우럭이야.
아. 자, 여러분들 맛있다고 합니다.
숨이 곤란해.
2023년 한 해 고생하셨고 2024년에 새로운 모습으로 즐겁게 대물하시길 바랍니다.
화이팅!
화이팅!